와우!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와, 웃을 수 있냐 지금?
내 경기 죽으라고 찔래? 인형 군대 갈래?
자, 방금 경기가 끝났습니다. 1대0 기대했던 것만큼 많은 골은 아니지만 그래도 키르기스스탄 1대0으로 승리하면서 16강 진출 확정지었습니다.
와우! 뭐야?
야, 이겨서 다행인데 지금 와 웃을 수 있냐 지금?
네.
아,
사실 맞는 말씀이세요. 사실 1대0으로 이겼지만 내용적으로는 할 이야기가 정말 많은데요. 일단 전반 후반 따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전반 말레이시아전과 비교해서는 확실히 달라진 점이 많이 느껴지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좀 답답했어요. 네네.
자, 준비를 했지요.
네.
자, 전반전에 보면은 원톱에 황의조를 놓고 손흥민, 나상호, 자, 그 다음에 황인범, 그리고 투볼란치로 이제 포백이 섰는데 전반 초반 5분까지 일단은 움직임을 보고 야, 오늘은 너무 쉽게 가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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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측면으로 넓게 벌리고 사이에서 움직여주고 막 공간들이 많았는데 자, 경기가 좀 풀리지 않다 보니까 갑자기 자, 나상호 들어가고요, 손흥민 들어가고 황인범 들어가고 10명이 내려와 있는데 우리가 아예 그 덫에 들어가 있는 느낌이었어요.
네. 네. 네네. 네. 네. 아.
아,
공간을 그런 다음에 유일하게 김문환 선수가 많은 공간을 올라갔는데 이거 자체가 좋긴 했지만 너무 단순했다는 거.
네. 아.
이게 좀 문제였던 것 같아요, 전반전에는.
전반전에는 그렇지 않아도 키르기스스탄의 5백 또는 10백이 워낙 좌우폭을 좁게 서는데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좁아진 게 아쉬웠다. 그러면서 측면 공격이 굉장히 단순해졌다는 것이 아쉬웠는데 후반전에는 그럼 좀 변화가 있었나요?
약속된 플레이를 보여줬던 느낌이 드는 게 라인을 타는 두 선수는 무조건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
전반전에 보였던 문제점들을 후반전에는 확실하게 선수들에게 인지를 시키고 경기 운영을 했던 거는 그래도 변화된 모습에서 조금 점수를 줄 수 있는 부분.
네. 음. 음. 음.
황희찬이 골을 넣지 못했지만은 좋은 돌파를 보여줬고 좀 이제 우리가 세 경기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바레인전 전반전에는 좋았지만은 후반전부터 오늘 경기 세 번째 경기까지는 정말 내용이 좋지 않았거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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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자, 그래서 나는 좀 더 옵션 자체를 너무 풀백들이 많이 올라가기보다는 오늘 후반에 보여줬던 나상호, 손흥민도 벌려주고 좀 더 측면을 많이 활용하는, 그러다가
네. 네. 아, 네. 음.
들어가지 말라는 게 아니고 양쪽에서 들어갔을 때는 그때 측면에서 나오면 되거든.
네. 네.
근데 너무 단조롭게 계속해서 요것만 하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상대보다 확실히 강한데 두 명의 미드필드를 두면서 너무 수비적인 플레이를 했다.
아. 음. 네. 음. 아. 음.
왜냐면 장윤호 상당히 공격적인 선수거든, 전북에서.
음. 네네.
그러면은 앞에가 막혔을 때는 이 선수가 침투를 해가지고 순간적으로 수비를 헷갈리게 해주는 이런 공격 패턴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자, 여기 하나 플러스 뭐였냐면 이제 침투하고 이런 것들은 다 괜찮았었는데 여기에 후반전에 통했던 게 딱 하나 있었어.
네. 네네.
3자 패스가 들어갔다는 거.
네.
일단은 주고 리턴 나오면 요렇게 들어가고 이 볼이 들어갔던 거. 그래서 상대편 선수들이 시야를 앞쪽으로 두면서 뒤쪽 공간을 많이 놓쳤던 거야.
아. 네네.
근데 이제 황희찬이 후반전에 들어와서 활기를 좀 이렇게 불어넣었던 게 뭐냐면 주고 리턴 내면 희찬이 들어갔던 거야.
네.
이게 들어오는 거야.
지금 여기서 두 가지 장면 정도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 종국 형님께서는 측면에 미리 벌린 공격수가 안쪽으로 수비수를 가지고 같이 들어갔을 때 생겨난 공간을 2차적으로 들어가는 이런 뭔가 조금 더 유기적인 움직임을 주문하신 거고요. 병지 형님께서는 한 번에 올라가는 것보다는 공을 좀 주고받으면서 수비수들의 시선을 중앙으로 모아놓고 다시 바깥쪽으로 돌아뛰는, 결국에는 한 방에 상대가 눈치챌 수 있는 단순한 공격보다는 무언가 더 유기적인 플레이를 보고 싶다는 말씀이네요.
그치. 그러니까 우리 팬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생각하자면은, 자, 골키퍼가 우리가 뭐 병정이야, 조현우야, 볼을 잡았어.
네네. 네네. 네.
1차적으로는 측면으로 나가야 돼.
네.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왔다가 측면 나왔다가 안으로 왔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
네.
근데 우리의 공격 패턴은 그냥 바로 측면으로 나가는 거였어.
아. 네네.
근데 아까 전에 병정이 3자 패스 얘기했잖아.
아. 예, 예.
그때 통했던 건 뭐냐면은 갔다가
이렇게 되면 다 보고 있어, 이거는.
네.
들어갔다가 여기서 툭툭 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 들어오지.
네네.
그때 벌렸을 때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데 너무 단순하게 나갔다는 거지.
아.
나가는 것 자체도.
자, 그렇다면 오늘 경기 물론 승리지만 사실 정말 만족하셨던 팬분들은 조금 소수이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16강, 8강 넘어서 우리는 금메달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또 16강, 8강부터는 이란이라든지 우즈벡이라든지 훨씬 어려운 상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면을 발전시켜야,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한국 대표팀이 더 잘 나갈 수 있을까요?
나는 일단은 토너먼트에서는 중요한 게 전략적 선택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픽이 있을 때는 이제 페널티킥까지 가는 건데 다양한 준비를 잘해야 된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쨌든 우리가 16강에서 만날 팀이 이제 이란이라는 팀을 이제 만날 텐데, 이란은 수비도 잘하지만 역습도 잘하고 지고 있을 때 공격 자원을 만들어가는 걸 상당히 잘하는 팀이야.
네.
지키기도 잘하고 공격도 잘하는 팀인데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로 수비에는 안정감을 둬야 되고 공격적인 움직임을 뒀을 때는 확실하게 과정을 통해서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결정력, 집중력, 요걸 만들어내야 된다.
김민재 선수가 지금 옐로우 카드 2장을 받으면서 형님께서 걱정하시던 그게 현실이 됐어요. 이럴 때 한국 대표팀 4백이냐 3백이냐 이런 부분부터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나는 무조건 3백으로 나와야 된다 생각하고, 왜냐면 김민재만큼 빠른 선수가 없어.
아, 네.
힘도 있고.
네.
그래서 김민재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포백이 가능한 거고, 다음 경기에서는 포백보다는 안정적인 3백을 통해서 항상 상대의 역습에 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
네네. 자, 오늘 리뷰 역시 마무리 나날이 축구 지식이 발전하고 계신 명환 형님께 드려볼 텐데요.
지난 리뷰에서는 아끼다 뭐 됐다라는 명언을 남기셨어요. 오늘 김학범 감독님의 베스트 멤버 11명 좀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에이스들을 썼으니까 이긴 것 같고 저번 게임보다는.
네네. 네.
그리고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네.
어허.
에이스를 써야 돼.
손흥민 선수가 골도, 네.
그리고 토너먼트는 무조건 에이스를 안 쓰면 아끼다 또 똥 내는 거야.
네. 네. 그렇다면 이 선수들의 쌓이는 피로도 같은 부분은 좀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까요?
대회가 끝날 때까지 국민들이 있으니까 정신력으로 이겨내야 된다.
자, 그건 내가 한마디 할게.
정신력으로. 네네. 네.
피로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나요?
했잖아.
이미 하셨군요. 네.
7경기 뛰었잖아, 풀로.
형님께서 종목은 다르지만 이틀 3일 간격으로 연속으로 선발 등판하신 적 있으시죠? 그때 뭐가 제일 힘이 됐나요?
아무래도 그 팬들의 그런 뭐 우리가 지금 꽁병지도 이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게 뭐냐?
네네. 네네. 왜 이렇게 웃고 계신가요?
팬들이 있잖아.
뭘 못 빼? 너 양배추였잖아. 머리 식혀주면서 그러면서 너 힘냈잖아. 이래 이래 이래.
자, 휴식일이 충분치 않습니다.
맞습니다, 형님.
그리고 전술적으로 보완해야 될 부분도 많습니다. 어느 때보다 한국 대표팀을 향한 응원, 사랑 필요합니다. 16강, 8강 그리고 우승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대한민국 파이팅!
파이팅!
4경기 죽어라고 찔래? 2년 군대 갈래?
내 경기 뛰지.
야, 야.
내 경기 뛰.
<laughs> 30개월 가셨죠.
하여튼 이 얘기 듣고 같이 웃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
이제 프로 유튜버세요.
<laughs> 네.
프로 유튜버.
저희들 조회수는 많은데 구독수가 많이 늘지 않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보이시죠? 광고 수익이 얼마 안 되는데 광고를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광고도 끝까지 봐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